황토방을 꾸준히 사용하신 분들은 아침 컨디션의 변화를 가장 먼저 느낍니다. 눈을 떴는데 몸이 가볍다보니 하루가 상쾌한 느낌이 들고 잠을 잘 잔 게 이렇게 큰 행복이라는 걸 아시게 되는데, 잠을 잘 잔다는 것은 그 자체로 큰 복입니다. 황토일가 황토방은 천연 황토보드와 알루미늄 온수난방 시스템을 통해 몸이 쉬고 회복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듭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다시 선택해도 황토방이라고 말씀해 주시는데요. 전원주택의 황토방을 시공하신 한 고객님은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평소에는 잠들기까지 시간이 꽤 걸리는데 황토방에만 들어가면 몸이 스르르 풀리는 느낌. 다른 방에서는 뒤척이다가도 황토방에서는 금방 잠이 든다고 하시는데요. 바닥에서 올라오는 은은한 황토 성분의 온기, 그러니까 알루미늄 온수난방의 축열 기능과 황토보드의 축열이 더해져 자극 없는 열감으로 인해 황토의 성분이 몸의 긴장을 풀어주기 때문입니다. 열이 빨리 식고 빨리 오르는 필름 난방식이 아니고 축열 구조의 알루미늄 온수난방은 바닥 수맥을 차단해주며 수면 중 체온 변화를 줄여서 깊은 잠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황토방의 효과는 하룻밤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깊이 자고 덜 피곤하고 하루가 한결 부드러워지는데요. 황토 일가의 황토방은 잠이 자연스럽게 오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오늘은 황토방이 왜 잠이 잘 오는지에 대해 올려봤는데요. 이런 황토방, 평상시 황토방 생활을 하시다가 편하게 지내고 싶을 땐 온도만 올려 찜질도 가능한 온도를 올릴 수 있다는 차원이 다른 알루미늄이 구들판 역할을 하고 천연 황토 제품으로 시공이 완성되는 정말 건강을 추구하는 시공 방법으로 아파트나 주택, 전국 어디든 시공이 가능하며 방문 견적 무료로 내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전화주세요.
함께해요.